아, 이게 화장실에서는 시간이 안 오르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깔짝대면 되는 거 아니야? 바로 들어가지. 나는 그냥 바로 들어가. 여기 못 오잖아. 아! 여기 못 오는 거 아니었어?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최근에 오분가 영상 올렸는데 조회수가 굉장히 잘 나왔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오분과 관련된 컨텐츠 중에 가장 퀄리티가 좋다는 로블록스 맵을 들고 왔습니다. 니코 넥스트봇. 따로 엔딩은 없고 일정 시간을 버티면 그 시간마다 점수가 누적되고 그 점수를 가장 많이 획득한 사람이 일 등을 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도 일 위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아니 그래봤자 인공지능, 야 퀄, 퀄리티 뭐야? 야 퀄리티 개쩐다. 아 점프도 있어? 아 점프 있으면 너무 쉽지. 저거 혹시 방금 뭐 어? 어? 오분가만 있는 게 아니구나. 달리면서 숙이기 하면 슬라이딩 가능. 달리기면서 숙이기. 아, 자 지금 제가 삼 등입니다. 지금 내 생각에는 여기 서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너무 쉬운 것 같은데? 봐봐, 얘네들이 날 따라오다가 다른 데를 가잖아. 아니, 네. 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솔풀이면은 조금 더 캐릭터가 안 오나? 컨트롤! 잠깐만요. 버티는 게 안 될 듯? 이거 왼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바로 오른쪽으로 도망가야겠어. 그 다음에 슬라이딩. 그 다음에 바로 지하에 내려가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backroom으로. 아 이게 화장실에서는 시간이 안 오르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깔짝대면 되는 거 아니야? 바로 들어가지. 나는 그냥 바로 들어가. 여기 못 오잖아. 아! 여기 못 오는 거 아니었어? 얘들아 엘리베이터 혹시 어디 있는지 아시는 사람? 바로 피해줄게. 슬라이딩. 슬라이드. 근데 오분가는 왜 어딨어? 오분가가 안 나오네. 아 여기 어디, 여기 어디야 어디야 엘리베이터 어디야 제발! Moving moving moving. 야 얘네들 혹시 나보다 빠르니? 그치, 내가 안 뛴 게 아니지. 얘네들이 나보다 그냥 빠른 거지. 계단 옆쪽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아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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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여기다 여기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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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넘어왔고. backroom에서는 내가 더 자신 있지. 자 제 기록이 지금, 얘는 뭐예요? 이 사람은 누구시죠? 아 점프하면 훨씬 빠르네. 깨달았다. 점프하면 빠르다는 걸 깨달은 순간 저는 안 죽어요. 여기 뭐 다른 데 없어? 더 어려운 데 없어요? 여기 너무 쉬운데? 방금 실수, 진짜 실수. 아니 근데 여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여기는 살아남을 수가 없다니까?
얘들아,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오분가는 안 나와? 다른 데 있어 오분가? Backstep backstep. 얘네밖에 없는데? 아, 또 다른 곳에 있어? 어디야 어디야 다른 곳 어디야? 바로 가줄게. 어이씨! 여기 있었구나. 있네. 자, 꼼수 자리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또 이런 게임 꼼수 잘 찾거든요. 알지? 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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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그냥 여기 절대 못 오지. 여기 지금 오고 있지만 일로 못 와요. 왜냐고요? 얘는 에이아이. 아, 얘 맵 다 뚫어? 내 기록을 깰 수 있는 방법은 backroom에 가서 존버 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 아, 쟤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요? 잠깐만. 봐봐. 앉아서 살짝 나간 상태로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럼 얘도 약간 헷갈릴걸? 아닌가 봐! 이것까지 하고 싶진 않았는데 소환술이다. 싱! 분신술! 됐군 됐군. 어, 잠깐만. 여기에 지금 칠천 시간을 버틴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 기록을 깨야겠어요? 칠천 시간? 엘리베이터 바로 타! 이건 왜 안 타져요? 저긴 안 타지나봐. 이거 근데 backroom 가지 않는 이상 못 살아나. 진짜 개난리네 진짜. 씨. 난리 뭐야 이거. 일단 내 기록부터 깨야 돼. 아, 이거 어떻게 오는 거야 이거 셔터? 아니 애들아 뭉치지 마! 애들아, 어 뭐야 어떻게 온 거야? 애들아 우리 뭉치면 죽어. 뭉치면 흩어져. 어 잠깐만, 이런 데 있으면 못 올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거 이런 좀 꼼수 자리 없나? 봐봐, 이러고 있으면 안 죽인단 말이야. 죽었을 듯 죽었을 듯. 아, 내가 뭉치지. 애들아 여기 이렇게 뭉치면 안 된다고 너네 이거. 근데 보통 여기까지 안 와. 원래는 이게 멀티에서는 여기까지 잘 안 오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이딴 식으로 다 몰리면 와요. 다 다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 혹시 저거. 아 진짜 여기로 뭉치지 말라니까. 아니 저 칠천 시간 어떻게 버틴 거야? 이제 이해가 안 되네. 이거 내 생각에는 뛰어다니는 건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야. 뛰어다니지 마. Backroom으로 가야 되나? 이거 솔직히 backroom 쪽으로 가면은 안 죽거든요 진짜로. 애들아 이딴 식으로 할 거면 내가 분신술 안 썼어. 애들아 오잖아! 애들아 나가지 마! 그래서 밖은 밖은 위험해.
애들아 문 닫지 마. 누가 자꾸 문 닫는, 문 열어! 씨! 나 오백 초만 한번 버텨보자. 오늘의 챌린지 오백 초 버티기. 얘들아 얘 가둬놨어 내가! 얘들아 우리가 해냈어! 이거 한 명 가둠! 아, 야 잠깐만, 너 나랑 똑같은 생각을 했구나. 잠깐만, 나 재밌는 생각이 났는걸? 자 여러분들 이쪽입니다. 저쪽에 존버충들이 있어요. 괴물님들 일로 오십시오. 이쪽입니다. 존버충을 차단돼야 됨. 야 얘가 이분이야. 이분이 지금 이 등이야. 이 사람을 죽여야 돼. 더러운 존버충. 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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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해가지고 올 때쯤 문 다시 하고. 이거네. 이렇게 하는 거네. 나 이제 좀 알았어. 그 다음 다시 나가가지고 또 얘가 올 때쯤 문 다시 들어가고 이거야. 그리고 또 나가. 이거 반복하면은 이거 오... 금방 할 듯?